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롤링스 프로프리퍼드 이백 패턴의 PROS 이공사 다시 이 번 십일과 이분의 일 아이웹이 적용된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인치로 나와있지만 실제로 보시면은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고요. 글러브 자체가 뭉뚱하면서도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뭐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작아 보이는 사이즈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글러브는 매장을 방문해주신 고객님께서 작업을 의뢰해 주셨고요. 롤링스답게 상당히 빵빵하면서 두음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 뭐 거의 안 움직일 정도, 뭐 물론 새 거니까 당연하겠지만 잘 안 움직이는 정도입니다. 고객님께서는 너무 부드럽지도 않게, 그리고 한 두 칸 정도의 느낌으로 공을 잡으면서 쓰기에 괜찮을 정도로 작업해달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롤링스 글러브의 가죽이 상당히 촉촉하고 보들보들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날라오는 공의 힘만으로도 탁탁 멈춰주고 잡아주는 그런 느낌으로 쓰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글러브는 상당히 좀 통통하면서도 넉넉한 사이즈의 느낌이 들고요. 입수부라든지 전반적으로 만들어진 가죽의 느낌 모두 다 괜찮고 좋은 그런 글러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무래도 브랜드의 최고 등급답게 잘 만들어지고 이쁜 글러브가 아닌가 생각되고요. 롤링스만의 스타일로 튼튼한 느낌입니다. 뭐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특별한 뭐 달라진 그런 거 없이 그냥 딱 이런 느낌입니다.
롤링스 글러브를 구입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대부분 다 그냥 느낌 오실 그냥 롤링스 글러브만의 모양이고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한 두 칸 정도 움직여지면서 잘 움직여지고 공도 탁탁 들어옵니다. 고객님께서는 또 너무 부드럽진 않고 공은 잘 잡힐 수 있게끔 작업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모양을 잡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손에 조금씩 더 맞춰주시고 사용하시면 쓰기 좋은 아주 편안한 그런 글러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인치로 나와 있지만 실제로 착수해 보거나 사용해 보시면 어, 되게 작다라는 느낌은 거의 못 느끼실 만큼 그냥 그런 느낌이고, 전반적으로 두툼하고 질긴 그런 글러브라서 안전하게 쓰기 좋고 깊숙한 포켓으로 여유롭게 공 잡기도 좋은 그런 타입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마도, 아마도 글러브를 사용해 보신 적이 한 번이라도 있으시다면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이 정도면 그냥 바로 쓰셔도 될 정도이긴 한데, 그래도 쓰시는 분들마다의 편차는 있기 때문에 캐치볼 좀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공 잡거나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상당히 편하고 잘 잡힌다 라는 생각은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칼라에 보라색 자수, 그리고 엠엘비 로고, 그 다음에 빨간 라벨, 깔끔하고 멋있고 튼튼해 보이는 그런 글러브고요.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좀 넉넉한 사이즈에 묵직하면서도 튼튼한 그런 글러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자연스럽게 한 두 칸 정도 움직여지고 공은 툭툭 잡힙니다. 가죽이 적당히 보들보들 하면서도 촉촉해서 공을 잡는 데 있어서 크게 부담은 없으실 것 같고요. 아마 공 잡는 데 있어서도 편하다라는 생각은 하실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공 잡는 거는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면서 사용하시면 손에 잘 맞는 편안하고 튼튼한 이쁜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롤링스 프로프리퍼드 이백 패턴의 PROS 이공사 다시 이 번 십일 점 오 인치 내야수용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